to부정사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앞에 있던 부분들 것도 솔직히 말해서 한, 한 일주일씩 해야 되거든? 실은? 형용사 용법이랑 그 부사적 용법 그 친구도 보어, 보어용법. 그 친구들이 진짜 어려운 거였는데 일단 여러분들 그냥 맛배기로만 들어봤고 나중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걸 엄청나게 비중 있게 다룰 겁니다. 이 to부정사랑 나중에 뒤에 나오는 동명사 친구가 있거든요. 이 친구 너 to부정사 쓸래? 동명사 쓸래? 이거 선생님 미국에 있을 때도 시험에 나왔던 거야. 한 우리나라 사람들 그 받침 한글 한글 처음 배울 때 뭐야? 받침 받침 시험 보지.
네.
뭐 할다 이러면 리을 티귿 막 이랬어야 되고 받아쓰기.
몰라요? 그 받아쓰기 받아쓰기.
그것처럼 미국 애들은 너 여기다 동명사 쓸래? to부정사 쓸래? 막 이거 묻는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to부정사를 살짝 맛배기 보고 이제 동명사를 헷갈릴 겁니다, 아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입니다. 부사적 용법. 부사가 무슨 역할을 하죠?
좋은 역할.
문장, 문장 전체를 해석하거나 부사를 해석하거나.
예. 어, 뭐야, 읽고 있네? <laughs> 읽고 있어. 자, 자, to부정사는 부사처럼 동사, 형용사, 부사, 자신저, 자기 자신까지 어떻게 해요?
동사 또는 형용사 또는 다른 부사로 부사를 바꿀 수.
수식해줍니다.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친구예요. 얘는 그러니까 능력이 많아. 그래서 막 얘도 되고 쟤도 되고 약간 바람기가 많죠.
그럼 문장 전체를 수식하면 어떻게 해요?
태준이 발음 잘 피는데.
응?
문장 전체를 수식하면 어떻게 해요?
그 보어처럼 하는 거죠. 보어처럼 행동하는 겁니다. 자, 하겠습니다. 목적을 감정의 원인, 결과 등의 의미를 나타낸다. 근데 얘는 재밌는 게 뭐냐면 목적과 감정의 원인, 결과 등의 의미를 해. 그래서 딱 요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요 세 가지로 딱 나눠주고요. 부사적 용법은 목적으로 쓸 때는 뜻이 뭐뭐 하기 위해, 뭐뭐 하려고라는 뜻으로 to 대신에 in order to. 이거 혹시 보신 적 있어요?
네.
네, 모방이.
Subject link나 이런 거 막 읽었을 때 나오죠. In order to. 근데 이게 실은 in order to가 요 to 대신에 들어간 거야. to 부정사 대신에. to 부정사 요 to 대신에 in order to인데 이 표현법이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 영화 같은 데 보면 막 파티, 막 귀족들끼리 파티할 때 있지.
네.
그때 쓰는 격식어야. 우리나라로 치면 막 그 조선시대 때 막 폐하 막 이렇게 하는 것처럼 in order to가 약간 그런 되게 그 뭐야, 예의를 갖추고 높은 사람한테 쓰는 언어예요. 이거 격식 있는 단어라고. 격식. 격식을 가지고 말할 때 씁니다. 보통 그래서 쓸까 안 쓸까?
안 써요.
안 써요. 백악관 파티하면 쓸까 말까? 백악관 파티에서도 미국 사람들은 어때? 되게 막 쿨하잖아. 막 격식 같은 거 그렇게 심하게 차리진 않아. 그래서 잘 쓰지도 않을 뿐더러 아무튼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다. 영국 가면 되게 많이 씁니다. 영국에서 되게 많이 쓰고 영국은 젠틀, 젠틀의 나라잖아.
왜요?
자기들 신사의 나라라고 그러잖아. 자, 그렇기 때문에 목적으로만 쓸 때만 이 친구를 쓸 수 있습니다. 어떻다고요?
목적어.
목적으로만 쓸 때만 이 친구를 쓸 수 있어요. 나머지는 쓸 수 있다 없다? 여기 없다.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시험 문제 딱 나오면 좋죠.
선생님 추워요.
벌써 추워요.
아, 옷을 입어.
자, 그러면 자, 감정의 원인, 뭐뭐 하다가 뭐뭐 해서라는 뜻으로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 뒤에 쓰인다고.
어디
봐봐요. Glad to see 하면서 형용사 뒤에 to부정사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형용사 뒤에서 감정의 원인, 내가 그것을 보았기 때문에 기뻤다 라는 뜻으로 씁니다. 자, 그리고 결과적 용법, 뭐뭐 해서 결국 뭐뭐 했다. 결론은 이렇게 됐어 라고 하는 거고, 이 친구도 별표 백 개짜리인데 진짜 어려운, 진짜 어려운 표현이고요. 이거 to부정사, 이 부사적 용법 모르는 상태에서 이 문장을 보고 하잖아요. 그럼 말이 안 돼. 어? 뭐지 이게? 뭐 앞뒤가 안 맞는 말이 나옵니다. 자, 한번 볼까요? 크리스는 grew up. Grew up이 무슨 뜻이죠?
자라나다.
자, 태, 그 성장하고 있는 거죠.
성장하다.
성장했어. To be a famous actor.
유명한 배우.
유명한 배우가 되기 위해서 성장한 겁니까? 아니면 성장을 했기 때문에, 성장을 하면서 유명한 actor, 배, 그, 배우? 어, 배우가 된 겁니까?
성장해서.
성장해서 배우가 된 거야. 결과 배, 배우가 된 건데, 마치 얘가 크리스가 태어날 때부터 나는 유명한 배우가 되겠다라는 그 뭔가 <laughs> 뭐야, 그 목적을 갖고 태어난 것처럼 보인단 말이야. 근데 실은 이건 결과적 용법으로서 뭐뭐 해서 결국 뭐뭐 하다라는 뜻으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 친구는 근데 딱 정해져 있어. 뭐냐? Grew up과 live 요 동사 두 개랑 같이 다닙니다. 같이 다니면서 결과로서 요걸 해석해줘야 우리나라 말로 부드럽게 됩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어, 자, A번 하겠습니다.
어딜 가요?
자, 밑줄 친 to부정사의 의미를 보기에서 찾아 쓰시오. 자, 목적, 감정, 원인, 결과입니다. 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거, Jesse was sad.
감정의 원인,
감정의 원인.
그죠? Sad. 감정의 원인이죠. 감정.
결과,
그 다음에 grew up to become. Grew up 나왔죠? 결과죠. 자, 하겠습니다. My father get up at six.
목적,
목적이죠. 목적이죠. 여섯 시에 일어나는 이유는 뭐야?
감정, 감정,
조깅하러 가려고. 자, to get happy. 그죠?
감정,
Happy 감정입니다. 자, to came to my house to watch.
목적.
목적이죠. 그죠? 보기 위해서, 뭘 보기 위해서? 축구 경기를 보기 위해서. 자, 기태에 약간 어버버 어버버 하는데, 기태한테 한번 질문하고 싶은데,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태 맞아요, 그러면.
자, they went out. 자, 바르게 해석해보겠습니다. They went out to play basketball. 그들은,
그들은 나가서
어, 그들은 나갔어. 왜?
농구하기
어, 농구하기 위해서.
농구를 하기 위해서죠. 목적이죠. 목적입니다, 이거. 뭐뭐 하기 위해서죠. 자, 하겠습니다. She had, she was pleased to win the game. 이거 뭐죠? Pleased가 뭐예요?
기쁘다.
기쁘다죠? 요 친구 감정의 원인입니다.
감정의 원인.
자, 하겠습니다. The old man lived to be. 자, 봐봐. 이거 되게 재밌어. 이거 한번 해석해볼까? 그 늙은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살아왔어.
아흔여섯 살이,
구십여섯 살이 되기 위해서요?
아흔여섯 살이 될 때까지 살아왔다.
될 때까지 산 거야. 그럼 지금 살았어, 죽었어?
돌아오셨어요.
돌아가신 거야. 아, 죽었다니까 좀 웃기네. 아무튼 이거 무슨 용법이죠?
어, 이거 결과.
결과죠. 결과 이렇게 된 거죠. 그는 살아왔고 구십여섯 살에 막 생을 마감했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 좀 쩌는 듯.
자, we are going to Scotland. 우리 스코틀랜드 가요. To meet our friend. 이거 뭐죠?
친구 만나기 위해서. 목적, 목적, 목적.
위해서니까 목적이죠. 자,
해석한 다음에 목적인지 아닌지 찾아보면 쉬워요.
어, 그죠? 아니면은 앞에 형용사 뭐가 있나? 아니면 뒤에 이게 목적으로, 뭐, 뭘 목적으로 말을 하는 건가? 요거만 싹 보면 되죠. 솔직히 말해서 엄청 복잡하지 않습니다. I went to the supermarket in order to, in order to는 어디에서만 쓸 수 있다 했어요?
격식.
어? 아, 격식적인 언어인데 요거 어느 용법이야?
격식.
결과, 목적, 또 뭐 있었죠?
어, 하기 위해서 목적.
목적이죠.
네.
목적에서만 쓸 수 있다고 했습니다. 분명히. 여러분들 다시 한번, 아, 맞나? 목적? 어.
왜, 우리 했잖아요.
자, 목적에서만 쓸 수 있다 했습니다. In order to. 기태야, 알았지?
네.
자, 가겠습니다. 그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I went to the supermarket in order to buy some milk. 이거 어떻게 바꿀 수 있다고 그래서?
Bye.
To buy로 그냥 해주면 됩니다.
Bye.
To buy? 아, <laughs> 센스. 자, Emily used the internet, the internet to do her homework. 이거 뭐 어떻게 바꿔? 이거 목적이죠. To do. 그녀의 숙제를 하기 위해서 했던 거죠.
In order to.
했던 In order to죠.
역시 나도 쩌는 듯.
목적이었죠. 자, 알겠습니다. 뱀 문법 이용하여 영어 문자를 써봅시다. 우리는 저녁을 먹기 위해 식당에 갔다. We.
We went
We went. 갔다니까. We went to the supermarket.
to
아, 아, 슈퍼마켓이래.
restaurant.
레스토랑이죠, 레스토랑. 잠깐만요. 슈, 슈퍼마켓이네. 왜 쓸데없이 슈퍼마켓을 얘기했지?
두 번 더블 클릭하면 되잖아요.
어, 레스토랑.
뭐예요?
어, 레스토랑. 레스토랑에 갔어요. 그리고 to the restaurant to,
To have
아, to have dinner 해도 되고 to eat dinner 해도 되고 have를 써야 좀 더 멋있죠.
dinner.
자, 나는 그 소식을 듣고 화가 났다. I, I
Annoyed. Annoyed.
Annoyed. Was annoyed. Was
annoyed. <laughs> 아, 보통 화가 났다면 was angry라고, angry죠. angry. 화가 났다.
왜요?
화가 난 거죠. 아니면 I was mad. 나, 나 미쳐버렸다는 소리고. 자, mad는 angry보다 더 미치는 거. 화가 나서 미치는 거.
그럼 매, 지금 mad로 쓰세요.
아, 자, angry로 하겠습니다. I was angry
After.
To.
아니죠, 아니죠. to부정사 쓰라니까요.
아, to부정사 써야 돼요?
I was angry to hear 어, that news 아니면 the news 해도 되고, that news 아니면 this news 해도 되고,
To. Hear. That.
아, 냄새.
This news는 안 돼요.
어, 이 뉴스, 아, 그 소식이구나. 뭐 여튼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목적에서는 뭐뭐 하기 위해 뭐뭐 하려고 해야 되고 to 대신에 to, in order to 격식 있는 용어로 쓸 수 있고, 감정의 원인 앞에는 항상 형용사가 있다는 거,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있다는 거고, 결과적 용법에는 뭐뭐해서 결국 뭐뭐하다 해서 grew up이랑 live랑 같이 쓴다는 거, 요렇게 하고 요 친구 별 백 개짜리고요. 여러분들 어, 잊지 마시고요. 어, 잊지 마시고 해주시고.